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 소방산업기사 필기 25년 3회차, 그러니까 이번 연도 마지막 필기 시험을 보고 왔던 후기를 한번 올릴까 합니다. 제가 소방산업기사 필기를 공부했었고요. 한 3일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전날에 거의 포기하다시피 해서 그냥 점수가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봤는데, 제가 본 시험장은 현대직업전문학교라고 하는 구로역에 위치한 겁니다. 원래는 저는 처음에 갔을 때 오퍼스 건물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오퍼스가 절대 아니고요. 오퍼스에서 한 30분을 헤맸는데 여기 별도의 건물이 있더라고요. 서울현대직업전문학교라고 따로 별도의 오퍼스 건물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이 시험장을 찾는데 1시간이 걸렸습니다. 제가 또 길치여가지고 이렇게 예전에 구로역에서 근무를 했던 구로역 근처에서 근무했던 경험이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 좀 거리가 좀 멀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여기 흡연장 있는 거 하나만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제가 아침에 당직, 제가 전날에 당직 근무를 쓰고 그 다음날 갔었는데요. 제가 아침잠이 좀 많아서 오후 1시 정도에 시험을 보는 걸로 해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. 점수대는 바로 나오더라고요. 점수는 50점, 평균 50점 정도 맞았고요. 구조 과목하고 법규 과목을 꽈락을 맞았습니다. 제 예상대로 암기가, 그리고 산업기사가 생각보다 많이 어렵더라고요. 숫자도 많이 나오고 계산도 많이 나옵니다. 제가 생각했던 <laughs> 산업기사는 아니었긴 했는데 어찌됐든 시험을 봐봤고요. 한번 뭐래도 해야 될 것 같아서 현재 제가 소방 보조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관련이 있기 때문에 보긴 했는데 꼭 이게 써먹을 수 있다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취득한 것 중에 못 써먹은 게 많아서 실패한 것도 많습니다. 지금 제 계획으로는 이번에 봤으니까 다음에 1, 2, 3회차 내년에 보면 될 것 같고요. 에너지 산업이 남긴 했는데 접수가 이것도 마지막 한 번이어서 좀 1년에 한 번 정도는 보고 싶어서. 근데 날씨가 너무 더우면 저번처럼 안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에너지 기능장 실기를 봤었는데 넘사벽이더라고요. 근데 제가 채용 공고를 보니까 참 그렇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기사를 꼭 따야 될까? 그냥 산업기사로만 몇 개 있으면 되지 않나? 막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아니 뭐 내 월급 받는 거에 비하면 기능사만 있어도 되지 않나? 막 그런 생각도 듭니다. 그렇긴 하는데 어찌됐든 제가 나이는 먹고 결혼도 못하고 이런저런 얘기가 있어요. 푸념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점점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<laughs> 느낌상 그래서 전혀 공부를 안 하고 시험을 봤는데 다행히 점수가 생각보다 나오긴 했는데 다 찍은 거여서, 그래서 이번에 좀 공부를 하려고 오늘부터 좀 계획 잡고 책을 한 하루에 30분이라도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무엇인가 한다는 것 자체가 괜찮은 것 같아요. 금방 50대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 당시 이때를 생각하면서 또 나중에 제가 남긴 기록을 한번 찾아볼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